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23학년도 9월 평가원 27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이런 모양이 된대요. 자, 그랬을 때 요 x, 이제 확률 변수 x는 0, 1, a로 이루어져 있고 각각에 대한 확률은 10분의 1, 2분의 1, 5분의 1 그냥 더해서 당연히 1 되겠죠. 자, 그리고 아주 재미있는 조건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아, 표준 편차하고 평균이 서로 값이 같대요. 그랬을 때 제곱의 평균과 평균의 값의 합은 어떻게 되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우리는 일단 먼저 뭐부터 쓰는 거냐면 그냥 이거죠. 그럼 평균 먼저 구해볼까요? 네, 곱합니다. 그러면 2분의 1 플러스 얘는 얼마가 되겠다? 그럼 5분의 2a. 이게 그냥 평균이 된 거야. 그럼 내가 이제 분산을 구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합니까? 제곱의 평균이 필요하죠. 제곱하고 곱해도 어차피 0이 될 것이고 제곱하고 곱했더니 2분의 1이 될 것이고 제곱하고 곱했더니 5분의 2 a 제곱이다. 이렇게 된 거야. 그냥 가볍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 무엇이냐? 이제 분산을 표현할 거야. 분산이라는 것은 재평평제, 제곱의 평균에서 무엇을 빼는 겁니까? 네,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야. 여기까지 그냥 넣으면 되거든. 근데 재밌는 게 하나 있습니다. 무슨 얘기냐? 표준 편차와 평균이 서로 같대요. 그치? 자, 그러면 요 자리, 이 평균 자리에는 표준 편차가 들어가면 되겠네. 어때요, 여기까지? 괜찮죠? 자, 그래서 이걸 딱 놓고 봤더니 그럼 표준 편차를 집어넣을 것이냐 아니면 평균을 그대로 둘 것이냐 머릿속으로 생각이 들죠? 선생님, 그러면 이거는요. 표준 편차를 어차피 제곱한 거잖아요. 이 분산은요. 그치? 그럼 결국 분산은 표준 편차를 제곱한 거니까 요 자리에다가 또 표준 편차는 평균과 같다고 했으니까 평균의 제곱. 어? 그럼 결론적으로는 무엇이냐? 결국 이 분산이라는 놈이 무엇이 되겠다? 네. 이 평균의 제곱. 원래 분산은 표준 편차 제곱이지만 평균의 제곱과 같아지겠구나. 여기까지 생각할 수 있겠지? 그러면 요때끼리 그냥 식으로 예쁘게 쓰는 거야. 아, 얘랑 얘랑 결국 같은 거네요. 그럼 두 배에 대해서 이 평균의 제곱은 결국 무엇입니까? 제곱의 평균과 같아지는구나. 그냥 계산하라는 얘기야. 오케이? 자, 계산 바로 들어갑니다. 어차피 평균은 표현했어. 2가 있고, 아, 2분의 1이 있고, 그 다음에 5분의 2a를 제곱했어. 그 다음 여기서는 2분의 1이 있고 5분의 2a 제곱 그냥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래서 요 놈을 선생님은 계산을 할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곳에서 2가 있다. 그냥 2는 여기다 곱해버릴까요? 아, 2로 나눌 거야? 네, 그냥 일단 갈게요. 자, 여기 2가 있고요. 여기는 얼마? 4분의 1. 그냥 그 다음부터는 계산이야.
두 개 곱해주고 2 해주는 거니까 5분의 2a라고 그대로 나올 것이고 요 놈을 제곱하는 거니까 25분의 4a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. 그것이 2분의 1에다가 5분의 2a 제곱이다 이렇게 될 거고, 자, 이 곱하기 2는 그냥 여기다가 하고 얘랑 계산할 수 있는 걸 해버릴게요, 선생님이. 자, 그러면 2를 요 놈에다가 곱했다. 25분의 8a 제곱이야. 자, 그럼 요 놈은 5분의 2a 제곱이니까 25분의 10a 제곱이 될 거 아니야? 그래서 25분의 8a 제곱을 넘겼어. 그러면 25분의 일단은 2a 제곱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, 자, 그 다음 요 놈은 5분의 4a가 될 거란 말이야. 넘겼다. 마이너스 5분의 4a라고 썼어. 자, 그리고 요 놈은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2분의 1이 되죠. 어? 다행이다. 계산 되게 지저분할 줄 알았는데 조금 다행스럽게 계산이 됐네요. 2분의 1, 2분의 1 지워집니다. 그러면 이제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면 25a, 그냥 나는 이렇게 할래. a로 묶을래. 25분의 2a 마이너스 5분의 4가 0이다. 어차피 a는 0이 아니죠. 그래서 25분의 2a가 5분의 4가 되는. 그러므로 a 값은 얼마가 되니까 2, 2 약분시켜주고 5. 그러면 a는 10이다 라고 만들어진 거야. 그냥 여기까지는 우리가 a 값 계산한 거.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뭘 해주면 되느냐. 그러니까 a 값 계산한 거. 이제 a에다가 뭘 해주면 돼요? 10 집어넣어주면 되겠지. 그러면 a에다가 10을 집어넣었어. 그러므로 평균의 값은 요놈에다가 10을 딱 집어넣었더니 5, 2, 2는 4. 그러면 2분의 얼마가 되겠다? 네, 뭐 이게 계산을 못하고 있어. 5, 2, 2는 4, 2분의 1에다가. 그러니까 4, 예, 2분의 9가 되겠죠. 계산을 병따기 같이 하고 있네요. 자, 그 다음 무엇입니까? 제곱의 평균이에요. 여기 얼마? 2분의 1이 있고 괜히 더했네. 자, 요놈 얼마가 된다? 이 자리가 이제 100이 될 거야. 5, 20이 되겠죠. 그럼 넌 40이다. 그러므로 두 놈을 더하게 되면 얼마? 네, 45라는 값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. 특별한 건 없었어. 대신 여기에서 여러분들 뭐 조금 중요한 파트다라고 생각되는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조건을 어떤 식으로 처리할 것이냐, 요 개념만 이곳에 딱 가져왔을 때 마무리는 쉽게 이루어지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